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세자르 방덱입니다.
반드시 찾아내 완전해질 것이다.
역시 중년간지 세자르. 세자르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영웅인데 지금은 조금씩 아쉬운 면이 있죠. 치명타 확률도 감소시켜주고 그리고 차원장막 능력도 있고 매 피격 시 아군 전체의 생명력을 마법력의 35%만큼 회복시킵니다. 이것도 뭐 클레미스처럼 50%만큼 회복시키는 걸로 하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고, 냉혹의 손 스킬이 좀 아쉬워요. 이게 원래 3턴 감소도 가지고 있었는데 턴감이 사라지고 그냥 출혈만 그냥 떼똥 남았어요. 폭주의 눈, 이게 정말 좋은 스킬이었는데 지금은 조금 아쉽죠. 적군 전체 생명력을 3만만큼 감소시키고 아군 전체 생명력을 3만만큼 회복시킵니다. 요새 애들 뭐 생명력이 엄청나기 때문에 3만이면은 뭐 애매하죠. 각성기 비정한 괴멸, 이게 정말 애매해. 적군 전체의 4만만큼의 관통 고정 피해를 입히고 대상이 적을수록 피해가 15,000만큼 증가됩니다. 이게 어디 뭐 실용성이 있나요 이게? 이게 난 참 의문이야. 세팅은 이렇게 갔습니다. 도전을 줘서 좀 더 피격시 회복을 노렸어요. 잠재는 이렇게, 구성과 진영은 이렇게 해줬고, 지금 플라튼이 빠지고 세자르가 들어갔죠. 뭐 플라튼이랑 세자르도 같이 쓰면 좋긴 좋은데 이 구간에 좀 방덱도 은근히 보이길래 알프까지 넣었습니다. 파이랑. 보자. 뭐야, 방덱이야? 아, 첫 판부터 방덱이야. 아니 이 구간에 방덱이 은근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려운 것 없네.
자, 손짓 한번.
손짓 한 번이면 되지.
AI 엄청 좋은데? 자, 한번 볼까요? 방덱전. 우리에겐 파이가 있다.
귀찮구만.
오, 힐 해주고. 세자르가 은근히 좋죠 진짜. 자, 재앙충 앞으로 당겨주고
나의
대몬멸 타격 들어옵니다.
자비는
방방전은 어떻게 될지 잘 몰라요. 근데 우리에겐 파이가 있으니까 좀 유리하죠? 유리하긴 한데 네가 스킬 하나 안 썼으면 좋겠다. 연주. 개벽.
파멸의 길을 끝
아, 위험해.
구원의 길로
파이가 실명이 걸리면은 반격을 잘 못해요. 야, 이거 위험하다.
자네의 패배 확정이로구만.
오케이, 패배 확정. 알프만 믿고 가자. 방방전이니까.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하겠습니다.
자, 부활의 망령. 손짓 한번 가야 돼. 자, 우리 알프. 아이고, 아군이야 창. 아, 내가 얘 양약 안 줬는데 왜 이러지?
믿음과 맹세의 끝에 파괴가, 자유와 저항의 시작에
배도의 칼날. 지금 파이 난리 났죠? 각성기까지 쓰겠는데 홍염의 대지. 이거 상대방 알프 각성기 쓰겠는데 이거?
오케이, 다행이다. 플라튼 거.
새로운 악을 불러들일
알프 각성기 맞는 거보다 이게 더 나아. 오케이, 손짓 한번.
잘 보게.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자, 이길 수 있어. 그렇지.
못했어.
손오공 각성기. 다행이다.
재앙이 되겠다.
좋아서 힐해주고 잔나비 켜주고 알프 각성기 갑니다.
자네 패배.
패배 확정. 그렇지. 아우, 화끈해.
빛의 여신을 따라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기도까지 65페이지 가야지. 어? 자, 너희는 끝장났다.
자, 65페이지.
65페이지.
빛의 마법일세.
이건 뭐 끝났죠?
부족해.
제가 이거 확 넘겨버릴게요.
지옥의 원령이여, 달빛 칼날 속으로.
시간이 은근히 걸려 그래도. 패배 확정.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야, 이거 알프가 다 하는데 그냥? 뭐 방방전이니까 어쩔 수 없지.
여신이시여. 이제 알겠어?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
자, 보자. 어, 뭐야? 또 방덱이야? 야, 이거 뭐야? 이게 자동 결투장을 돌려놨기 때문에 누가 나올지 몰라요.
켜내리라.
또 방덱이야. 아, 일단 봅시다. 신념의 수성. 자, 우리 65페이지 간다. 지금 상대방은 로지도 없어.
자, 65페이지. 빛의 마법일세.
옛날에 그 유행했던 1티어방덱인데 스쿨드도 있고. 저게 은근히 좋아요.
즐겨야지.
그래도.
찾아올 테니까. 멸망?
폭주의 눈.
피할 필요 없다.
야, 이게 진짜 좀 숫자만 올려줘도 상당히 좋을 텐데. 오, 상대방도 폭주의 눈.
잘 보게나.
손짓 한번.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손짓 한번. 단단하죠?
파멸의 길을 끝내고 구원의 길로 상도하리라.
오, 개벽 들어온다. 자, 패배 확정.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이거 완전 알프가 주인공인데 이거?
그럼 시작해볼까?
그래도 이 영상의 목적이 세자르를 쓰면은 힐이 되게 유리해요. 지금 클레미스랑 세자르를 같이 쓰게 되면은 우리가 스킬을 쓸 때도 힐을 해주고 우리가 맞을 때도 힐을 해줍니다. 유지력이 상당하죠?
즐겨야지. 금방 찾아올 테니까. 멸망?
설마 지진 않겠지?
나의 여인, 더 이상의 자비는 없다.
자, 대목면 타격.
비주한 괴멸. 와, 각성기 오랜만에 본다. 상대방 거예요. 이것도 좀 바꿔주면 안 되나? 자, 우리 쪽 냉혹의 손. 연출은 참 멋있는데.
자, 65페이지.
65페이지 간다.
빛의 마법이.
이제 끝났다. 제가 이거 확확 넘겨버릴게요. 또 살아나지? 자, 폭주의 눈. 와, 연출은 멋있어 진짜. 신념의 수성. 또 뭐 65페이지 가야지 뭐. 이게 무서워.
자, 65페이지.
65페이지 간다.
빛의 마법이.
자, 이걸로 아마 완전히 끝날 텐데 시간도 끝났고. 루디가 또 살아나나? 야, 징하다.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자, 마지막. 오, 이건 뭐야? 매즈방덱? 야, 이거 방덱 스페셜인데 이거?
버텨봐라. 버텨봐라.
엄청납니다. 이 구간이 진짜 무섭구나. 오, 구두의 일격. 야, 이거 지는 거 아니냐? 와, 올즉사. 알프 빼고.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이거 질 수도 있겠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자, 손짓 한번. 대목멸 타격.
더 이상 자비는 없다.
야, 이번 판도 알프만 믿고 가야 되나? 이거 세자르 리뷰인데 이거 알프가 다 해먹네.
멍청하긴 어딜 보는 거야?
자, 힐해주고.
자네 패배.
자, 패배 확정.
확정이로구만.
뭐 알프가 세긴 세죠. 구세나이기 때문에.
내 잠을
라디우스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진짜. 어? 매즈 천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라디우스 나오면. 와, 싹 다 상태 이상. 저 우리는 65페이지.
자, 65페이지. 빛의 마법이.
미스트가 3업을 안 뺐어 보니까.
빛에 쌓인 어둠이.
자, 잿빛 소싸기. 또 알프 각성기 켜졌죠? 지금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자르가 지금 피격마다 힐을 해주잖아요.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알프 에너지를 계속 조금씩 채워줍니다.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부활의 망령. 자, 알프 손짓 한번 또 가자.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그래, 어려운 거 없지. 연쇄? 아, 연쇄 안 됐어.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에 내가 재앙이 되겠다.
자, 재앙충 손오공. 어우, 세자르 끝나는데? 자, 패배 확정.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우리는 진짜 알프만 스킬을 쓰고 있어. 그쵸?
니시여,
비참구만.
자, 철퇴. 또 속공 와야지.
끝날 거야.
오, 속공 안 왔다. 자, 잔나비 켜주고 좀 후들겨 맞자 우리가.
놓치지.
날 거스르는 자들이 분노를 내려주마.
오, 천지 파쇄추. 알프는 안 걸려.
버텨봐라.
심판까지.
지옥의 원형이여.
직사는 들어오겠는데?
달빛의 칼날 속으로. 고작 이런 녀석에게 놓치지 않겠습니다.
자, 알프 각성기 켜졌다. 끝낼 때가 됐어.
자네 패배.
아, 근데 개화가 또 켜지지 않습니까? 다 살리겠는데 이거? 오케이, 철퇴.
모든 것이 끝날 거야.
못 끝낸다. 오케이, 속공. 65페이지 가자.
자, 65페이지. 빛의 마법일세.
아, 이걸로 끝났다. 안 끝났네? 끈질긴데. 로지가 이제 한 번만 죽으면은 끝날 것 같아. 자, 금지된 서적.
자네 패배.
패배 확정.
확정이로구만.
그렇지.
이시여,
끝났어.
내가 간다.
자, 이거 확 넘길게요. 진짜 라디우스 나오면은 매즈 천국이 될지도 모릅니다. 진짜.
자네 패배.
재밌겠는데?
확정이로구만.
끔찍한 건가? <laughs>
머리가. 이제 알겠어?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